역대하3장. 솔로몬은 예루살렘의 모리아산, 곧 하나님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셨던 곳에 하나님의 성전을 짓기 시작했다. 정확한 위치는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 마당이었는데 다윗이 미리 정해둔 곳이었다. 성전을 짓기 시작한 때는 솔로몬이 왕위에 오른 지 4년째 되는 해 둘째 달 2일이었다. 솔로몬이 정한 하나님의 성전 규모는 길이 27m, 너비 9m였다. 앞쪽 현관의 폭은 건물 너비와 같이 9m였고 높이도 9m였다. 성전 내부에는 금을 입혔다. 또 본당에 잣나무 널판지를 대고 순금을 입힌 뒤 그 위에 종려나무와 사슬 문양을 새겼다. 그리고 보석과 바르와임에서 난 금으로 건물을 장식했다. 들보, 문지방, 벽, 문 등 모든 것에 금박을 입혔다. 벽에는 그룹을 새겼다. 그는 또 지성소를 지었는데 길이, 너비, 높이가 모두 9m인 정육면체가 되게 만들었다. 그리고 금 600달란트를 입혔다. 금 못의 무게는 50세겔이었다. 다락방에도 금을 입혔다. 그는 지성소에 놓을 거대한 천사 형상의 그룹 조각상 둘을 만들어 금을 입혔다. 나란히 선 두 그룹의 날개 길이를 합하면 벽에서 벽까지 9m에 달했다. 그룹은 본당 쪽을 향하여 똑바로 서 있었다. 또 청색과 자주색과 홍색 천으로 휘장을 만들고 그 안에 그룹 문양을 수놓았다. 그리고 따로 세울 거대한 기둥 두 개를 만들었는데 각각 높이가 15.75m에 기둥머리만 2.25m였다. 각 기둥의 꼭대기는 정교한 사슬 세공으로 목걸이처럼 장식했고 그 사슬들에는 석류 모양 100개를 달았다. 두 기둥은 성전 앞에 세웠는데 하나는 오른쪽에 다른 하나는 왼쪽에 세웠다. 오른쪽 기둥은 야긴이라 하고 왼쪽 기둥은 보아스라 했다. 아멘. 오늘은 역대하3장 말씀을 함께 묵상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은 솔로몬의 성전 건축에 대한 기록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보여주신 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성전은 모리아산에 세워졌는데 이는 아브라함이 이삭을 하나님께 번제로 바치려고 했던 산입니다. 또한 다윗의 범죄로 하나님께서 백성을 전염병으로 치실 때 그 진노가 그쳐 다윗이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던 곳이며 하늘에서 불로써 제물을 받으셨던 오르난의 타작마당 자리이기도 합니다. 다윗은 이 사건 후에 그곳을 성전 건축의 터로 확신하고 정했던 것입니다. 성전의 규모는 거대했고 그리고 이 성전의 입구에 세워진 웅장한 두 기둥은 야긴과 보아스라고 했습니다. 야긴은 하나님이 세우신다는 의미이고 보아스는 하나님 안에 능력이 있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나에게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이 세우심과 하나님의 능력이 나와 함께한다는 말씀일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성전이 아브라함과 다윗의 믿음과 속죄 위에 하나님의 능력과 세우심으로 나타나는 것처럼 나의 능력으로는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깨닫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고 놀라운 선언을 한 바울처럼 강한 믿음을 가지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복된 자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해 엄마.